빨리 찍으세요.
핸드폰 찍어.
아, 아니 뭐야.
핸드폰 케이스 찍어드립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먼저 찍어요.
네, 괜찮아요.
그럴 수 없어.
했는데 빨리 내려. 아, 가자.
둘을 만났다.
아, 입술만 발라져 있어.
히히.
짜란. 핑크야, 핑크 공주야.
핑크 공주네.
핑크 공주.
아, 귀여워.
재미없어.
난 차라리 지루한 게 낫더라고.
아,
뭔가를 시키기 시작하면서 차라리 죽고 싶었어.
아,
구독자가 13명밖에 안 되거든. 깔끔한데? 이뻐.
이파리도 새로 생겼다?
이파리?
새로 난 거야, 엄청 큰 거.
아, 진짜 이게? 이게?
가운데 있는 거.
대박이다. 점점 잘 자라고 있잖아. 어, 빵돌이 자리 있네.
쥐가 생겼어, 위에.
그니까.
오늘 왔어.
얘는 뭐야, 지돌이야?
아직 이름 안 정했는데.
오늘 지워주자. 너무너무 깔끔한 것. 애니얼이
페이크가 있어, 거기.
페이크가 있다고?
어.
정말?
나무에 써 있는 거.
닌. 어? <laughs> 근데 이거 여기 써져 엄청 잘 만들었잖아.
오빠가 하고 싶어 해서.
엄청 잘 만들었어. 켜봐도 돼?
그럼.
예. 아, 너무 예뻐.
음.
엄청. 진짜 카페 같다. 그치?
쟤랑 같이 들여왔어. 쟤 낙낙이랑.
오, 장난 아니야.
받았어. 크리스마스 선물.
아, 정말?
짜란.
아, 삐롱. 핑크. 한 손에 다 들어가잖아. <laughs> 그거 같아. 사랑의 열매.
뭔가 그림이
대왕.
서로 편지라도 써야 되나?
어, 괜찮은데?
어때? 서로 그치?
좋아, 좋아. 추리닝 오빠잖아.
어제 나 추리닝 샀어. 바지. 근데 2011년에 생산된 거야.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입자마자 샀어. 상품 가치가 없는 애들이야.
그러니까 왜 이런 애들을 데려왔어?
몰라, 우리 이모가 보내줬어.
아, 이모님이 아주 좋은 것만 골라주셨네.
급격히 할 말이.
하하. 카메라를 들이대면 긴장해서 실수할걸?
다은이가 보는 걸 찍어줬어야 됐는데.
괜찮아.
이 정도?
응. 아, 귀여워.
아, 들어갔다.
들어갔어.
정리해놓은 것도 너무 귀여워.
좋아. 오, 잠깐만.
뽑혔다. 짠. 신년회.
예. 시간 간다, 시간 간다.
오.
아, 이거 꺼자. 오.
자, 서서히 눈을 떴다.
아, 도대체 뭐지?
있었는데 1번에 들어가야 돼.
이거야. 이거 쏘가 잡아줄 수 있어.
찍을 수 있어?
걸린 자물쇠를 여세요.
이제 곧 가야지. 나도 계속 생각했지. 즐거운 시간 되시고 다음에 또 보시게.
조심히 가야 돼.
다은이 술 먹었어?
술 먹었지?
먹었지?
<laughs> 뭐야? 떠나갔다.
잠궈야 돼. 무서우니까.
좋아.
언니가 떠나.
수십.
비법은 비법스프입니다. <laughs> 맛은 장담할 수 없는.
이게 스파클링 와인. 와우. 와우. <laughs> 선수의 선수. 크로아상.
너무 좋아.
좋아. 아, <laughs> 열심히 뭔가 비비고 있잖아. 신나.
너가 결제를 했잖아.
예.
오, 근데 어떻게 제복도 없고 인복도 없고.
안 먹는 척 하지 말라고 해요.
눈댕 난리 났네. 소풍도 맛있겠다.
아, 반대편 다른 거였네.
<laughs> 왠지 찍어야 될 것 같은 느낌.
찍어야 돼. 브이로그야? 어. 갑자기? <laughs> 내 거 언제 올라와?
어, 좀 많이 남았어.
내가 지금 상태가 다 같은 일로 갈 수가 없는 말로. 막걸리. 무형문화재.
무형문화재, 무형문화재야.
화장실.
화장실.